호날두의 뜻밖의 해트트릭과 그가 경기 중 보여준 깜짝 행동에 전 세계가 감동하고 있습니다. 포르투갈과 터키와의 조별 예선 이 차전에서는 유독 놀랍고 기이한 장면들이 너무나 많이 나왔습니다. 이 장면을 본 많은 전세계 축구 팬들을 열광하게 했는데요. 특히 이 경기를 지켜본 국내 많은 축구 팬들은 호날두가 세 골을 넣었다고 말하며 앞으로는 이타두라고 해야 하겠다고 농담을 하여 또 다른 많은 팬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 역시 경기 중 난입한 관중과 보여준 호날두의 뜻밖의 장면은 많은 것을 시사한다고 말합니다. 한국 나이로는 사십 세인 호날두의 경기 장면을 분석하면서 손흥민을 소환해 국내 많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이날 경기에 이모저모와 손흥민이 소환되는 상황을 풋볼 매거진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포르투갈과 터키는 앞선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어 일 승으로 승점 삼 점을 얻었습니다. 승점은 같지만 터키가 조지아를 삼 대 일로 이기고 포르투갈은 체코를 이 대 일로 이겨 골 득실에서 터키가 앞서며 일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포르투갈은 반드시 터키를 이겨 조 이 위를 확정하며 십육 강 진출을 결정해야 했습니다. 조 예선 삼 차전은 로테이션을 돌리며 주전들의 체력을 안배해 십육 강 이후의 경기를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우승을 노린다면 반드시 이 경기를 잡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반대로 터키는 포르투갈에게 큰 점수차로 지게 되고 조지아의 경기에서 한 팀이 승리를 거두게 되면 조 삼 위로 밀리며 마지막 경기까지 모든 전력을 다 쏟아부어야 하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적어도 무승부를 거둬야 십육 강 진출을 자력으로 나가게 되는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터키는 유럽 빅리그에서 뛰는 스타급 선수들이 거의 없는 것이 특징이지만 탄탄한 조직력으로 공격과 수비에서 거의 모든 선수들이 엄청난 활동량을 가져가는 것이 특징이라 자칫하면 포르투갈이 무승부를 거둘지도 모른다고 일부 전문가들은 전망했습니다. 이들은 포르투갈의 공격과 수비를 전체적으로 조율하는 선수는 중앙에 있는 피에스지 소속이자 이강인의 동료인 비티냐라고 말하며 중앙에서 공을 배분하고 수비할 때는 커버를 하면서 포르투갈 전체의 밸런스를 잡기 때문에 만약 비티냐가 봉쇄당한다면 포르투갈은 굉장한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들은 덧붙여 호날두가 조 예선 일 차전 체코와의 경기에서처럼 거의 모든 동료들이 호날두에게 패스를 하고 찬스를 이어가려고 한다면 공격 루트가 뻔하기 때문에 점점 더 어려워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호날두는 뛰어난 동료들에게 패스를 내주는 이타적인 플레이를 하지 않는다면 경기에서 부진과 졸전을 거듭하게 될 것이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 일부 전문가들의 예상은 그대로 맞아떨어지면서 엄청난 활동량을 기반으로 하는 터키의 중앙 미드필드진에 의해 포르투갈은 전방으로 공을 전진시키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전반 이십일 분경 왼쪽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베르나르도 실바가 논스톱으로 연결하며 일 대 영으로 포르투갈이 앞서갔습니다. 이 장면을 본 일부 팬들은 저 골은 이타적인 호날두가 만들어낸 골이나 다름없다 며 저 순간에 공을 억지로 잡아 슛을 했다면 절대 골이 들어가지 않았을 것이다.
호날두가 이타적으로 변한 것 같다 고 우스갯소리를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호날두가 역동작에 걸렸지만 억지로 방향을 바꾸려고 했다면 근육에 엄청난 무리가 가며 부상을 입을지도 모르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호날두가 한국 나이로 사십 세가 된 지금 차라리 저렇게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쓰러지는 것이 현명한 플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터키는 전반 이십팔 분경 골키퍼에게 패스하려던 것이 그대로 골대 안으로 들어가며 자책골을 만들었습니다. 이 상황을 본 많은 축구 팬들은 저 골 역시 호날두가 미리 예지한 골이라며 이제 사십 세가 되더니 축구 결과를 미리 다 내다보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오른쪽 풀백 칸셀루가 공을 잡고 빈 공간으로 패스를 넣은 것이 사실은 실수라고 말했습니다. 침투하는 호날두 양쪽으로 두 명이 센터백이 좁히면서 더블 마킹을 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저렇게 공을 넣어주면 호날두의 현재 스피드로는 저 공을 잡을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호날두는 달리다가 정지하면서 엉뚱하게 패스한 칸셀루에게 짜증을 내며 돌아섰습니다. 칸셀루 역시 호날두에게 왜 패스를 넣어줬느냐고 항의하는 제스처를 보이며 달리다가 멈췄습니다. 이때 갑자기 터키의 수비수가 뛰어나온 골키퍼에게 강하게 패스를 했고 이 방향이 잘못되면서 그대로 골문으로 공이 빨려 들어갔습니다. 몇몇 팬들은 저렇게 골이 들어갈 줄 알고 호날두가 뛰지 않은 것 이라며 호날두가 벌써 두 골이나 만들어냈다 고 우스갯소리를 했습니다. 전반전을 이 대 영으로 마친 포르투갈은 후반전 오십오 분경 또다시 결정적 찬스를 잡았습니다. 침투하는 호날두에게 공이 연결되었고 이것을 호날두가 반대쪽에서 들어오는 현재 맨유에서 뛰고 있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 연결해 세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장면을 두고 많은 축구 팬들은 호날두가 달라진 것 같다 고 말하며 보통은 저 상황에서 호날두는 자신이 스타가 되고 싶어 슈팅을 하지만 반대쪽에서 완벽한 노마크로 놓여있는 브루노에게 패스를 한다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놀라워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 역시 골키퍼를 제치고 슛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라고 말하며 팀의 승리를 위해 동료들에게 패스를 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고 판단한 것 같다. 저런 플레이를 호날두가 해줄수록 포르투갈은 더 높은 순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경기는 포르투갈의 삼 대 영 완승으로 끝났습니다. 이 경기를 생중계한 영국 스포츠 전문방송 아이티브이 출연 패널들은 포르투갈의 완벽한 승리라고 분석했습니다. 이 분석을 접한 일부 팬들은 게리 네빌은 과거 맨유에서 선수 시절 호날두와 함께 뛰었던 레전드로 종종 호날두의 어린애 같은 행동에 일침을 가했던 것으로 유명한데 오늘은 호날두의 플레이를 칭찬하는 것을 보면 호날두가 아주 잘한 것이 맞긴 한 것 같다 고 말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경기 결과뿐 아니라 호날두는 경기 외적인 상황에서도 숱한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경기장에 입장한 상황에서 에스코트 키즈로 따라온 한 어린 소녀가 호날두를 보며 너무 기뻐 어쩔 줄 몰라 하는 장면이 팬들의 직캠에 찍혔습니다.
이 장면을 본 많은 축구 팬들은 호날두는 기행을 삼기지만 축구 실력으로나 화제성으로 보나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인 것은 명백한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경기 중 갑자기 난입한 어린 소년과 호날두는 함께 사진을 찍어주며 어린 소년에게 확실한 팬서비스를 하는 장면이 전 세계에 생중계되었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은 저런 장면 하나 때문에 호날두를 미워할 수 없다 며 손흥민이 호날두를 존경하고 롤모델로 삼는 이유는 사십 세가 되어도 기량을 유지하며 꾸준히 최고 수준에서 활약하기 때문이다. 현재 삼십일 세인 손.